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이제 경자년 2020년 뱀띠 분들의 1년 종합운세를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이 이제 여섯 번째입니다. 여러분들이 해마다 이제 연말 연초가 되면은 본인의 이제 1년 운세를 보러 많이들 다니십니다. 근데 1년 이제 운세를 볼 때도 사주 명조 8자를 놓고 본인이 이제 태어난 날짜, 본인이 태어난 날에 그 천간을 기준으로 해서 그 사주 분석을 해야 합니다. 그렇게 보면 이제 개개인의 정확한 1년 운세를 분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오늘 본 사주쟁이의 그 경자년 2020년의 뱀띠 분들의 1년 종합 운세는 그 뱀띠 개개인의 운세가 아닙니다. 뱀띠 이제 전체, 뱀띠 전체 분들이 내년에 이제 다른 띠에 비해서 뭐 이러한 일들이 좀 더 이제 많이 일어난다. 이렇게들 이해하시고 여러분들 본 사주쟁이의 사주 이야기를 재밌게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내년이 경자년입니다. 자, 경자년에 천간에 이제 경은 금이고 아래 이제 자, 지지의 자는 이제 수가 되겠습니다. 물이 됩니다. 동물로는 쥐입니다. 쥐. 그래서 내년에 이제 흰쥐해다 이런 이야기가 이제 많이 나올 겁니다. 자, 흰쥐는 어떻게 해서 흰쥐가 되냐 하면은 그 천간의 경금이, 금이 사주학의 오행으로 그 색상이 흰색입니다. 그래서 내년에 흰쥐해다 이렇게들 이제 이야기하면은 아, 이래서 흰쥐해구나, 여러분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의 이 12지지에서 이 뱀이 여섯 번째 자축인묘 진사입니다. 사. 이 사는 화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화, 불입니다. 불. 이 불인데 아주 이 뱀은 큰 불입니다. 큰 불. 자, 그래서 내년에 경자년에 천간의 경금을 이 불이 가서 확 녹여버리는 그러한 형국입니다. 그리고 아래 경자, 또 물이 와서 나를 극을 하는 그러한 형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천간의 경금은 편재고 아래 자수는 정관이 됩니다. 자, 그래서 내년에 이제 이 뱀띠 분들은 남성분이나 여성분이나 의외로 큰 돈이 들어오는 그러한 한 해입니다. 생각지도 않은 뭐 큰 돈이 들어오는 그러한 한 해가 됩니다. 자, 그런데 그 큰 돈이 들어오는 만큼의 그 남성분들은 경금이 아래 자수를 생야합니다. 금생수. 이래서 그 정관이 이제 자식이 되겠습니다. 자식. 그래서 남성분들께서는 의외로 큰 돈이 들어오는 만큼의 또 자식들한테 나가는 돈이 또 상당히 많은 그러한 한 해입니다. 자, 그리고 여성분들은 큰 돈이 또 들어옵니다. 어디서 돈이 들어오는데 그 들어온 만큼의 또 아래 지지의 정관에게 또 생합니다. 그럼 정관이 이제 배우자가 됩니다. 그래서 들어온 돈만큼의 또 배우자가 돈을 많이 갖다 쓰는 그러한 한 해입니다. 자, 물론 뭐 돈을 갖다 쓴다는 거는 뭐 사업을 하는데 돈을 갖다 쓸 일도 있고, 아니면 뭐 다른 일로 인해서 돈을 좀 갖다 쓰는 그러한 한 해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남성분들에게 이 편재는 아버님이 됩니다. 아버님. 그래서 의외로 이 뱀띠 남성분들도 아버님께 의외로 이제 재산이 나올 수 있는 그러한 한 해입니다. 아버님이 이제 돈을 주는 그러한 한 해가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아버님과 또 사이가 안 좋으신 분들도 많습니다, 요즘에. 그러면 그 아버님과 사이가 안 좋으신 분들은 의외로 아버님이 금생수, 경금이 아래 그 자수를 생합니다. 그래서 아버님이 나의 자식한테로 돈을 줘버린다. 이러한 형국도 되기 때문에 또 의외로 아버님과 사이가 안 좋으신 분들은 아버님과 사이가 좋은 한 해가 됐으면 합니다. 의외로 그 돈이 자제분한테로 돈이 갈 수 있는 그러한 한 해입니다. 자, 그리고 여성분들은 이 편재라고 하면은 이 편재가 본인의 아버님 아니면 시어머님 이렇게 두 분이 됩니다. 그래서 그 본인의 아버님이나 친정아버님이나 시어머님한테 의외로 이 큰 돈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본인의 아버님과 친정아버님과 시어머님과 이렇게 또 사이가 안 좋으신 여성분들은 그 돈이 나한테 올 돈이 정관, 금생수, 경금이 아래 지지를 생해주는 그 정관이 남성분들에게는 자식이 되지만 여성분들에게는 나의 배우자가 됩니다. 나의 남편이 되기 때문에 그 본인의 이제 친정 아버님과 그 시어머님한테 나올 돈들이, 이 재산들이 나의 배우자한테로 갈 수도 있는 그러한 한 해가 됩니다. 그러니까 나의 배우자한테로 그 돈이 안 가게 하기 위해서는 그 친정 아버님과 시어머님과 사이를 좋게, 유대관계를 좋게 하는 그러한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남성분들, 여성분들 모두 다 또 들어온 돈만큼의 또 직장으로도 돈이 상당히 많이 나가는 한 해입니다. 정관이라고 해서 정관은 남성분들이나 여성분들이나 본인들이 이제 직장이 됩니다. 그래서 큰 돈이 직장을 생합니다. 그래서 정관, 나의 직장으로 좀 돈이 많이 나가는 한 해니까 아마 그 직장 동료분들한테 돈을 많이 쓰는 그러한 한 해가 되겠습니다. 자, 이런 것을 보면은 큰 돈이 들어오니까 돈도 쓰는 겁니다. 그래서 남성분들이나 여성분들이 내년에 아주 이 뱀띠분들은 상당히 좀 큰 재물이 들어오는 그러한 한 해입니다.
자, 그리고 사업을 하시는 분들도 이 큰 돈이 이제 이 관으로 좀 돈을 쓰는 형국입니다. 그래서 아마 이 사업을 하시는 분들도 이 관 쪽에 돈을 쓴다는 것은 관에서 이제 일을 많이 따오는 그러한 형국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뭐 이 음식업을 하시는 분들은 이 관과 관련된 데 이런 곳에 이제 음식을 많이 파시는 일들이 있을 것이고, 그리고 뭐 관에 납품하시는 분들, 이러한 분들도 관에서 좋은 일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아마 관으로 돈을 쓴다는 것은 내가 그만큼 관에다 납품을 한다는 겁니다. 내 돈이 이제 관으로 들어간다는 건 그만큼 관 쪽으로 납품을 한다는 거니까 아마 사업을 하시는 분들도 내년 한 해는 상당히 괜찮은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결혼을 앞둔 청춘 남녀분들, 여성분들은 내년에 이제 편재라 해서 시어머님, 그리고 정관이라고 하면은 아래 지지의 정관은 이제 배우자가 됩니다. 그래서 배우자와 이제 시어머님이 생기는 그러한 한 해니까 결혼이 이제 늦어지신 분들도 내년에 이제 결혼을 할 수 있는 좋은 한 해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남성분들은 이제 편재는 애인이고 정관은 자식입니다. 그래서 애인이 자식을 낳아준다. 이러한 것은 이제 애인이 부인이 되는 겁니다. 애인이 부인이 돼서 나의 자식을 낳아준다. 그러니까 내년에는 이제 결혼을 하셔서 자식을 이제 본인이 이제 가질 수 있는 좋은 그런 한 해가 됩니다. 자, 그리고 남성분, 여성분 모두 정관이니까 좋은 직장에 이제 취직을 할 수 있는 그러한 한 해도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12신살을 돌려보겠습니다. 이 뱀띠 분들은 닭띠, 소띠와 함께 이제 삼합이 됩니다. 그래서 이 세 개 띠는 12신살을 돌릴 때 겁재, 천지, 년월, 망장, 반역, 육화 이래서 그 자에서부터 돌립니다. 자에서부터 돌리면은 육해살부터 이제 돌려 나옵니다. 육해살이 나옵니다. 그래서 내년에 이 뱀띠 분들은 12신살이 육해살에 걸립니다. 자, 여러분들 이 육해살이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나의 몸에 해가 오는 살입니다. 그래서 내년에 그 뱀띠 분들은 항상 그 건강 관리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이 안전사고, 그리고 갑작스런 뭐 몸이 아픈 일들이 이 다른 띠 비해서 많습니다. 삼재입니다. 삼재. 이 삼재가 뱀띠, 닭띠, 소띠가 이제 삼재입니다. 삼재에 또 육해살이 걸리면은 상당히 이제 몸이 좀 많이 아픈 그러한 한 해가 됩니다. 갑작스런 사고도 생길 수가 있고 그럽니다. 자, 그리고 이 불이 내년에 이제 뱀이 불입니다. 경금을 녹입니다. 그러니까 내 힘을 빼는 겁니다. 그리고 자수가 나를 와서 그걸 합니다. 물이 와서 또 그걸 하는 형국이니까 삼재, 육해살, 그리고 이 본인이 이제 기운을 다 빼는 그러한 한 해이기 때문에 어쨌든가 이 뱀띠 분들은 다른 것은 좋은데 이 몸 건강 관리는 이제 잘 하시는 그런 한 해가 됐으면 합니다.
자, 혹시라도 이제 뭐 건강적으로 안 좋거나 뭐 갑작스럽게 안 좋은 일이 생겼을 때는 금생수, 그 수가 와서 바로 나를 극을 못하게 중간에 목이 들어가면 됩니다. 목이, 그 목이 어머님이나 이제 할아버지가 됩니다. 화니까 사화니까 어머님이나 목생화, 나를 와서 생해준다 그래서 어머님이나 할아버지가 되기 때문에 또 일이 좀 잘 안 풀리고 이럴 때는 어머님이나 할아버님은 이제 자주 찾아가시면은 의외로 또 좋은 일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뭐 어머님이나 할아버님이 또 돌아가신 분들은 돌아가신 곳에 이제 찾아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띠는 범띠, 토끼띠 분들하고 사이를 좋게 하시면은 한 해가 또 좋아집니다. 범이 목이고 그 토끼가 또 목입니다. 그래서 금생수, 수가 와서 바로 나를 극을 합니다. 근데 중간에 목이 들어가면은 수생목, 목생화 이러기 때문에 그 범띠와 토끼띠 분들이 이제 목이기 때문에 그러한 분들하고 뭐 인간관계를 잘 하시면은 내년 한 해 또 좋은 한 해가 될 수 있습니다. 자, 내년 한 해만 그렇습니다. 내년 한 해 제가 이야기해 드리는 것은 내년 한 해 1년 운만 보는 겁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본사주쟁이가 여러분들께 뱀띠 분들의 2020년 경자년의 1년 운세를 분석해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또 재미있게 들으신 분들은 나가실 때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상 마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